오, 턱살. 내 영상에서 왜 말을 잘 안 하냐면, 아니야, 내 목이 더 두꺼워. 응, 맞네. 거슬린다고 말을 들었어요, 제가. 안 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쌍수를 하고 싶어요. 일정하게 쓰는데 왜 가운데만 항상 동이 날까? 제가 그래요. 나를 잡아주겠니? 얼굴로 인식을 안 해버리는데 나를? 나야. 지금 제가 화장을 안 하면 얼굴이 뭐가 나더라고요. 아, 뭐 별로 차이 안 나는데 목이랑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것도 보여요. 보이는 거야. 별로 차이 안 나. 오, 턱살. 야. 할 수가 있는데 왜 나를 안 잡아주는 거야 자꾸. 자, 다시. 원래 너가 원래 이런 애가 아니었는데.
Meanwhile.
내 영상에서 왜 말을 잘 안 하냐면, 그러니까 이렇게 혼자 찍을 때는 그냥 내가 말을 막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친구를 만나러 갈 때나 뭐 아니면 여행을 갔을 때 그거 찍는 거는 내가 친구랑 만나려고 간 거지 이거 찍으려고 간 게 아닌데, 여기 찍는 거 이렇게 집중을 하게 되면 내 친구도 신경이 쓰일 거고 약간 놀라고 만난 게 아니라 이걸 찍으려고 만난 느낌이 들까 봐 내가 그걸 못 하겠는 거지. 신경을 쓰게 될 거 아니야 어쨌든. 아, 근데 이것도 좀 취향을 많이 타는 게
어떤 사람은 말을 좀 했으면 좋겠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말을 좀 안 했으면 좋겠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내가 나왔으면 좋겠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내 비중을 좀 줄였으면 좋겠다고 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라 어디에 맞춰야 될지도 모르겠고, 뭐 사실 내가 뭘 안 하니까 뭘 찍어야 될지 모르겠어. 나는 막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놀러를 열심히 다니는 것도 아니고, 염색만 열심히 하는데.
한 번 한 번씩 하는 거잖아. 지금 머리색이 마음에 들어서 다음 뿌리 탈색할 때까지, 다음 뿌리 염색할 때까지 또 안 할 것 같아. 아씨. 알바비는 다 공중분해되고 뭐 그런 일이 있어서 이 옷도 일단 산 건데 이거 보일까? 어휴. 약간 이런 엄청 큰 셔츠 원피스. 근데 이거 목이 좀 크다. 좀 아쉽네. 아니야, 내 목이 더 두꺼워. 응, 맞네. 아이보리라고 샀는데 약간 노래. 아이보리 하나 더 사면 되니까. 보이나? 귀여워. 봤는데 이거 너무 귀여운 거야. 이거 진짜 5만 원도 안 했던 것 같아. 5만 원 정도 했나? 너무 싸고 버클들 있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 흑돼지 비주얼 너무 귀여운 거야. 이게 모자도 벗겨지고.
민두. 살쪄서 요즘 돼지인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짜릿해. 어진생활. 코로나 때문에 그런가 봐. 택배가 너무 늦게 와. 괜찮아. 난 기다릴 수 있으니까. 저는 그런 거 재촉하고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2020년. 어이구, 잘못 썼네. 과제 해야 되고요. 부드러워. 귀여워.
Meanwhile.
저 한창 그 시즌이 있어요. 저 미친 듯이 야식을 먹고 저 미친 듯이 인스턴트 식품만 먹을 때 불닭을 되게 계속 찾게 되고 어쨌든 야식을 계속 먹게 되는 그런 돼지 시기가 있는데 생리하기 전에 많이 그러는 것 같아요. 살이 엄청 찌고 있습니다. 최대 몸무게 또 찌고 있습니다. 엄마가 책임지 담아주셨어요. 한 통 정도? 그래서 책임지에 밥을 먹을 겁니다.
울어도 소용없어.
참나. 이거 시금치야. 시금치에 흰쌀밥인데 아쉽다. 카메라 앞에서 예쁜 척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카메라를 보면 저의 못난 모습이 보이기 때문도 있고 앞머리가 이렇게 뱅은 진짜 신경 많이 쓰거든요. 저 이런 거 엄청 신경 쓰거든요. 집 앞에 나갈 때도 안 씻으면 안 나가는 사람이에요, 제가. 그 정도로 제가 좀 신경을 이상한 데서 많이 쓰는 편이라서 카메라를 보고 이렇게 앞머리를 하는 거는 카메라 앞에서 그런 게 아니에요. 저는 가만히 있을 때도 혼자서 이렇게 친구들이랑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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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한답니다. 거슬린다고 말이 들었어요, 제가. 안 하려고 하고 있어요. 예쁜 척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예쁜 척해도 안 예뻐지는 거 다 안다고. <laughs> 네, 쌍수를 하고 싶어.
Meanwhile.
그 사람 돌아보지 않.
Meanwhile. Meanwhile.
A few moments later.
항상 궁금한 게 나는 비율을 일정하게 쓰는데 왜 가운데만 항상 동이 날까? 여기 깎고 역광대가 있어서 여기 깎고 가운데는 놔둡니다.
살몬 돌멩이. 곱창 먹으러 가요.
배터리 빨리 안 다는 방법 없나요? 아씨, 어쩐지 안 되다. 이거 꺼놨었어. 아, 성질 확 나네.
광고에 어우 정희 씨가 나오셨는데 너무 잘생겼어. 미쳤어. 어우 짜릿해. 어? 으아!
Meanwhile.
참치김치덮밥 하나 먹어주겠습니다. 테스트하고 가야 돼요. 세일 기간에는 가서 밥을 먹을 시간이 없어요. 손님들이 계속 오기 때문에. 나쁘지 않네. 제 스타일 아닙니다. 맛있네. 짜잔. 섞어서 먹어주겠습니다. 근데 간이 짤 땐 노른자야. 근데 진짜 개밥처럼 됐어. 맛있으면 됐지. 흡수를 하거든요. 고데기 하면. 근데 귀찮으니까 안 할게요. 29분입니다. 50분까지 가야 되고요. 저 잃어버려서 항상 이렇게 카드 지갑을, 목걸이 카드 지갑을 이제 씁니다. 잘 잃어버리거든요. 나 뭐 찾고 있었지? 뭐 찾고 있었는지도 기억이 안 나. 아 맞다, 내 에어팟. 제가 집에서 항상 에어팟을 잃어버려요. 제가 그래요. 분명 집에 있는 건 확실하거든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오늘도 크록스 신고 갈 거예요. 곧 도착이네. 저 나가보겠습니다. 카메라 가지고 가지 않을 겁니다. 안녕.
One eternity later.